임성언 결혼 9일 만에 밝혀진 남편 충격 정체, 사업가 아닌 사기꾼. 배우 임성언이 결혼 불과 9일 만에 남편과 관련된 충격적인 의혹에 휩싸이며 큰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디스패치 보도에 따르면 그녀의 남편 A씨는 사업가가 아니라 최소 200억 원 이상의 자금을 이용한 혐의로 조사 중인 사기 전과 3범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는 지주택 사업을 미끼로 투자금을 모았으며 여러 지역에서 사업을 벌였지만 제대로 진행된 곳은 없었다고 합니다. 또한 A씨는 과거 대전에서 유사한 사기로 처벌받은 이력이 있으며 이번 사건으로 인해 현재 사기, 배임, 횡령 등 다양한 혐의로 수사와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임성언은 결혼 발표 당시 대중과 팬들에게 큰 축하를 받으며 새로운 시작을 알렸지만 이번 사건으로 인해 결혼 초기부터 위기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임성언의 소속사는 보도 내용을 통해 처음 이 사실을 알게 되었으며 매우 당혹스럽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임성언이 과연 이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